One day, one lesson.
<clears throat> 자, 이제 고난의 시간은 다 지났습니다. 여러분에게는 즐거움만이 있습니다. 저를 믿고 같이 해보시는데요. 자, 이제부터는 어떻게 하고 싶냐면, 어, 이 코드 진행 위에서 어, 제가 샘플을 들려드릴 거예요. 그러면은 여러분은 제 샘플을 그대로 따라 하셔도 되고, 아니면은 제 샘플을 받아서 뭔가 뒤에서 더 붙이셔도 되고, 그런 어, 아이디어가 저한테 있거든요. 그래서 왜냐면은 스캣을 남을 똑같이 따라하는 것도 좋은데 그렇게 자꾸 하면 어, 뭐랄까 내 거를 하는 데 있어서 좀 의심이라든지 그 자신감이 좀 떨어진다든지 이런 게 있어서 일단 무조건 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이 좀 자신감을 가지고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지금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조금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저랑. 자, 처음에 마디 진행이 F, 에이 세븐 이렇게 나오죠. 그 다음에 디 세븐, G 마이너 이렇게 갑니다. 자, 요런 정도만 가지고 여러분하고 나보고, 나하고 둘이서 해볼게요. 제가 먼저 할게요. 시작. 그 다음 코드는 이렇게 해볼게요. 아이고, 이거를 그려줘도 힘들고 그 다음에 똑같이 하려고 해도 기억이 안 나고 이렇죠. 그거 굉장히 좋은 거예요. 내가 한 게 기억이 안 나요. 여러분이 만들죠. <laughs> 자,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고 제가 한 거를 어, 그대로 음을 따라 한다기보다 그 뉘앙스 혹은 리듬감이나 그런 것만 여러분이 기억하셔서 그거 유사하게 한번 저를 받아보신다고 생각하세요. 자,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제가 앞에 네 마디, 여러분이 뒤에 네 마디를 계속 연속으로 받아볼게요. 그러니까 저하고 똑같은 부분을 부르시는 게 아니고 제가 부르지 않은 부분을 여러분이 부르는 거죠. 자, 해볼게요. 제가 먼저 불러드릴게요. 여러분은 그렇죠. 다시 한번 볼게요. 제가 먼저 불러드릴게요. 여러분 어떻게? 이런 식으로 따라할 수 있겠죠. 또 해볼게요. 제가 샘플을 보여드리는 거예요. 여러분은 자, 어떤 식으로 저를 따라하는지 아시겠죠? 귀를 적응시키는 거예요. 자, 저 다시 해볼 테니까 이번에는 제가 샘플을 안 드리고 여러분한테 맡길게요. 한번 해보세요.
위라르짜디라 웹데라라 와바라유라. 그렇죠. 좀 좋아요. 지금 그런 식으로. 다시 해볼게요. 위라다운 바메라라라데이 바라라라데루데이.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. 네, 잘하셨어요.